영사는 외국에 주재하여 자국의 통상을 촉진하고 또 자국민의 보호를 임무로 하는 공무원입니다. 뉴질랜드 북섬 중북부 지역을 관할하는 제오클랜드 영사관을 찾아 김영걸 총영사를 인터뷰했습니다.
그래서 지금 현재 총영사인 저와 세 명의 영사와 일곱 명의 이제 행정 직원들이 이제 이만 오천 명의 여기 오클랜드 교민분들의 민원 편의 제공을 위해서 열심히 각자 위치에서 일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작년 이천팔 년에 저희가 민원을 그 업무를 처리한 건수는 한 삼만 건 정도 돼서 월 한 백이십 건 정도의 여권 처리 업무, 그 다음에 뭐 영사 확인 등 그런 업무를 처리하고 있습니다. 네.
기억나시는 어떤 일이 있으신지요?
예, 그 제일 첫 번째 기억나는 건 올 삼월에 이명박 대통령님의 국빈 방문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아시다시피 뉴질랜드의 그 친환경 정책이 우리나라 정부의 그 저탄소 녹색 성장과 비슷한 성격이어서 이천구 년도 첫 번째 방문국으로 선정이 되어서 대통령께서 오셔갖고 아주 좋은 성과를 냈습니다. 그래서 그 성과의 결과로서 현재 그 한국과 뉴질랜드 간의 자유무역 협정이 지금 시작되고 있어서 조만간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.
예.
두 번째로는 좀 안타까운 사연입니다만은 그동안 저 미제 사건이었던 아국인 실종 사건이 있었습니다. 몇 건의 실종 사건이 있었는데 이번에 해결을 했습니다. 근데 그 해결을 하면서 한 분은 타살로 판정이 되어서 아주 그 안타까운 사연이 있었으며, 이 기회를 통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우리 재외 국민이나 그 여행객이 그 나는 사건은 저희 영사관에서 또는 다른 재외공관에서 끝까지 그 주재국 그 경찰 기관과 협조해서 어, 사건을 해결하도록 항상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국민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세 번째로는 전번 유월 달에 그 한국 중창 프리모 칸탄 때 한 오십다섯 분이 육이오 참전용사님을 기념하는 공연이 노스쇼, 어, 브루스 메이슨에서 있었습니다. 그래서 삼백 분의 그 참전용사님들 가족들을 모시고 또 관중들 천사백 분 정도 모여서 아주 정말 감격적인 공연이 있었고, 그 공연을 보신 그 할아버지들께서 감격의 눈물을 흘리시면서 어, 자기들이 그 젊었을 때 그 희생하고 봉사했던 나라에서 잊지 않고 이렇게 와서 공연해 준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주셔서 내년에는 저희가 한국전 육십 주년이 됩니다. 그래서 내년에는 더 크게 이제 얼마 여생이 안 남은 참전용사님들을 위해서 어, 큰 행사를 좀 기획하고 있는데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 저 아시다시피 여기 이민 역사는 이제 상당히 짧습니다. 어, 천구백칠십 년 초부터 시작해서 한 사십 년 정도 되는데요. 본격적으로 이민이 시작된 건 천구백구십 년 초부터 시작이 됐습니다. 그래서 그 구십 년 초에 시작된 분들은 이제 양질의 교육과 그 저렴한 그 비용으로 자기 그 애들을 교육시킬 수 있다는 개념에서 많은 분들이 오셨었죠. 그래서 그 많은 분들이 이제 대부분 노스쇼, 그 저 타카푸나 지역이나 알바니 지역에서 있는데, 지금 대부분의 그 일 세대들은 지금 현재 자영업종으로 오십 퍼센트 식당, 부동산, 여행사 이런 걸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, 음, 여기 이 아시다시피 이 전 세계 경제가 어려운데 뉴질랜드 경제에 의존되는 게 아니라 그 본부 경제에 의존하는 업-, 업종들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어, 조금 좀 가지고 있는 사업이 좀 어렵습니다, 요새. 근데 지금 저기 고무적인 거는 이제 그 작년에 멜리사 리 의원님이 그 한인 최초의 여성 국회의원이 탄생이 되셨고, 지금 이제 그 일 점 오 세대, 이 세대들의 그 점차적으로 그 전문직, 즉 변호사나 회계사들은 전문 직종에 나옴으로써 주류사회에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점차적으로 이 일 점 오 세대, 이 세대들의 그 주재국 주류 진출을 통해서, 음, 한국의 그 이미지가 많이 이 주재국에 부각이 될 것이고, 또 이 사람들이 한유 관계 증진에 기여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문화적 차이에서 대표적으로 이렇게 몇 가지 좀 소개해 주실 만한 게 있다면요.
예, 그 저기 그 넓게 얘기를 하면은 이제 아시다시피 저희 한국적 사회는 이제 좀 그 다양하고 활발하고 열정적인 사회라고 보면은, 왜냐하면 이제 짧은 기간 동안에 그 급속한 그 경제 성장을 이룩한 나라고, 또 그동안 월드컵과 올림픽을 치른 나라이기 때문에 한국의 사회는 굉장히 좀, 음, 이 열정적인 사회라고 보는 반면에 뉴질랜드 사회는 이 본인들의 그 삶을 질을 높이는, 또한 그 여가를 즐기는 좀 우리나라로 치면 좀 정적인 사회입니다. 그래서 그 물론 뭐 어느 사회가 좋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만은 뉴질랜드 사회는 우리가 갖지 못하는 독특한 그 마오리 문화가 이제 그 상존해 있고, 또한 저 이분들은 또 그 유럽에서 온 분들이기 때문에 또 유럽 문화가 또 있고, 그래서 그 유럽 문화와 마오리 문화가 겹쳐진 하나의 뉴질랜드의 독특한 문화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문화를 이제 보려고 저 로토루아 같은 지역도 가셔서 이제 보시고도 하는데, 저희 그 한국 문화와 그 뉴질랜드 문화하고 다르다 하는 점에선 아까도 말씀하셨겠지만은 그 저희는 좀 그 문화적으로 좀 흥, 이렇게 흥, 이렇게 흥을 돋가지고 하는 그런 그 꽹과리나 이런 사, 이 저 사물이, 사물놀이가 있는 반면에 어, 이 나라는 음, 좀 이렇게 항이라는 춤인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방울을 이렇게 하는 마오리 춤, 물론 하카라는 그런 그 마오리 전통 그 저기 뭐 문화도 있습니다만은 저희하고는 좀 색다른 그런 뭐 문화가 있습니다.
예, 예, 음, 네, 네,
그래서 어 그러나 이제 이 나라에서 주장하는 거는 소수 민족부가 있듯이 이 나라는 다양한 문화를 그 포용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 우리 한국 문화 또 뭐 일본 문화, 중국 문화, 유럽 문화, 마오리 문화가 이렇게 공존하는, 공존해서 잘 사는 나라를 지향하는 나라가 뉴질랜드 사회거든요. 그래서 그 지금 자라나는 이 세들이 그 코이라고 그러거든요. Korean plus Kiwi. 그래서 그래서 얼마 전에도 이제 코이아나라는 행사가 있었습니다만은 자기네 우리나라의 정체성을 키우면서 또 우리나라의 좋은 문화를 이 나라에 또 접목을 시켜가면서 이 나라의 그 주류사회에 진출하는 그런 그, 그 지금 이 전문직 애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.
네.
요새 좀 안타까운 그 사건들이 더러 일어나고 있는데요. 그 중에서 하나가 입국 불허하는 사례가 종종 일어나고 있습니다. 저희가 그 홈페이지나 여러 그 현지 신문을 통해서 홍보를 했습니다만은 입국 목적이 불분명해서 그 돌아가는 사례가 많습니다. 입국 목적이 불분명하다는 것은 그 관광으로 오려면은 어느 정도 소정의 경비, 천 불 정도 이상을 월 갖고, 갖고 와야 되고, 또 관광으로 온다면은 자기가 그 가, 묵고 있는 호텔이나 사전 정보를 알고 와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고, 또한 그 관광을 온다면서 과다한 뭐 이삿짐 물품 같이 많이 갖고 옵니다. 이러다 보니까 그 이민심사관이 의혹을 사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꼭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반드시 입국의 목적에 맞는 그런, 응? 그 저기 관광이나 유학이 될 수 있도록, 또 자세한 사항은 저희 그 분관의 홈페이지에 떠 있기 때문에 좀 한 번 만약 들어오시는 게 거부가 되시면은 다음에 들어오실 때 불이익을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. 우리가 이제 홈페이지나 여행사 홍보를 통해서 많이 띄워놓습니다만은 여기가 그 저렴한 그 경비에 그 좋은 영어 교육이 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조기 유학도 보내고, 어, 또 유학이 많이 시작되고 있습니다. 그러나 그 아시다시피 그 이 나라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안전하다고는 돼 있으나 그 범죄로부터 완전 해방된 나라는 없습니다. 그래서 자기가 좀 조심해서 밤길을 걸을 때도 좀 일찍 귀가를 해서.
그런 그 범죄에 그 이 저기 표적이 되지 않도록 우선 자기가 좀 조심을 해야 되겠고, 유학원 분들이 그 잘 그 적응이 될 수 있도록 그 학부모님들께서는 그 아무래도 여기가 그 안전하다 그러지만 문화적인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. 뉴질랜드와 한국 간에. 그래서 애들이 문화적 차이와 그 정체성에 대해서 가끔 회의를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유학을 보내시는 그 부모님들은 먼저 유학을 보내시기 전에 유학을 보내신 분들의 그 사전 경험을 좀 들으시고, 그리고 저 애들이 그 유학을 하면서 겪는 그런 그 어려움이나 아니면은 그 걱정을 사전에 그 없애줄 수 있도록 하고 오시면은 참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.
외국에 있는 국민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자 하는 총영사와의 인터뷰였습니다. 엠비씨 뉴스 시민기자 노영래입니다.